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래간만에 영상 앞에 앉았는데요. 조금 실수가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만 잘 새겨서 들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EFT를 해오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효과가 좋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EFT라는 게 아직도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좀 생소한 부분이 많을 텐데요. EFT가 효과를 어떻게 내는지, 저는 이제 그동안 EFT를 해오면서 순간순간 힘들 때 정말 많은 도움을 받거든요. 예를 든다면 내가 지금 직장 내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있다면 나는 비록 뭐뭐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올라오지만, 이래서 정말 짜증이 확 나지만 이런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이런 식으로 수용확언을 중얼중얼거리면 그 감정이 되게 많이 사라지기도 하고, 또 뭔가 가다가 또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아, 난 언제까지 돈이 얼마가 필요한데 이 돈이 들어올 방법은 없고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마음에 불안함이 올라오지만 이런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수용하거나 하다 보면 또 그 돈이 또 메꿔져서 잘 넘어가기도 하고, 등등의 여러 가지 그때그때 닥쳐오는 어떤 저의 장애물들 있잖아요. 저의 삶의 장애물들. 그럴 때마다 저는 EFT를 통해서 되게 많은 고비들을 넘기고 있고, 또 제 주변에 계신 분들이 지나가는 말로, 어머, 나 마음이 너무 힘들어. 오늘 신랑이랑 싸워서 너무 힘들어. 애들 때문에 너무 힘들어. 이런 얘기를 하시면 제가 바로 이렇게 카톡으로 수용확언문을 적어서 보내드리면 그분들이 또 되게 많은 도움을 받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랑 잠깐 같이 근무하셨던 분이 계세요. 그분이 돈을 빌려준 지 몇백만 원을 빌려준 지 몇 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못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 되게 짜증도 나고 스트레스도 받고 내가 그 돈을 왜 빌려줬을까 하는 후회도 되고 등등의 감정들이 올라오길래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잠깐만 앉아보라고 그랬더니 왜 그러냐 그래서 제가 EFT를 한번 해드려 보겠다고. 그래서 그분이 약간 생소한 그런 생각으로 이제 이렇게 앉으셨는데, 제가 그 돈에 대한 그 마음을 EFT로 이렇게 풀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비록 그 돈을 왜 빌려줬을까 생각만 하면 너무너무 짜증이 나지만 이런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그 돈만 생각하면 어떤 돈인데 내가 이 돈을 못 받는다고 생각, 지금까지 못 받았다고 생각하면 스트레스가 머리 끝까지 올라오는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아, 짜증난다, 짜증난다. 내가 왜 그 돈을 빌려줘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나. 나는 좋은 마음으로 빌려줬는데 정말 빌려준 돈은 서서 빌려주고 앉아서 받는다더니 내가 딱 그런 짝이 되었구나. 돈 빌려준 것에만 생각하면 너무너무 짜증이 올라오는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두드리고 또 연상옥으로 짜증난다, 짜증나는 내 마음, 이 돈을 받을 수나 있을까? 못 받으면 어쩌지? 하는 불안감. 정말 짜증나는 내 마음, 짜증나는 내 마음. 진짜 그 돈 못 받으면 어쩌지? 받고 싶다. 그 돈 받고 싶다. 정말 받았으면 좋겠다. 정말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세션을 해드리고 났는데, 세션이 끝나고 나서 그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마음이 많이 후련해진 것 같다고. 에이, 그 돈 언젠가 주기야 주겠지 뭐. 이러시면서 이제 함박 웃음을 웃으시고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리고 한 두 달인가 후에 제가 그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너무 신기하다고. 그래서 왜 그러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그 돈 거의 다 받았다고. 그래서 저도 정말 신기해서 어떻게 그 돈 받았어요? 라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처음에는 그 돈을 한 번에 다 받을 생각을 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도 부담이 돼서 그 돈을 다 이렇게 갚을 엄두도 못 내고 있었는데, 세션 후 그분이 돈을 되는 대로 갚으라고 말씀을 하셨대요. 얼마가 됐든 그 되는 대로 갚으라고 하니까 그분이 그래도 괜찮냐고 그러시면서 조금 조금 주게 이렇게 갚은 돈이 거의 다 갚으셨다고. 진작 이렇게 할 걸 이러시면서 되게 감사하다고 저에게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걸 들으면서 와, 정말 EFT 너무 신기하다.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또 최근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공사장에서 손가락을 다치신 거예요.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손가락이 거의 이제 구부러지지가 않고 심하면 이제 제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지금 놓이게 되었는데 매일 술 약속이 잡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을 안 마실 수도 없고 또 그로 인해서 치료는 더 안 받으러 가게 되고, 그렇지만 손가락은 걱정이 되고 이런 말씀들을 대충 하시길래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수용하고는 장문을 적어서 보내드렸어요.
나는 비록 손가락을 치료해야 된다는 걸 알기는 하지만 매일 술 약속이 잡히고 또 병원에 가는 것도 너무 귀찮아서 손가락을 방치해두고 있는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준 손가락인데 나는 이렇게 써먹을 때는 마음대로 써먹어 놓고 막상 치료를 할 때는 나 몰라라 거들떠보지도 않는다. 집에 있는 강아지는 예뻐하면서 나에게 기쁨을 준다고 집에 있는 강아지는 예뻐하면서 평생 나를 위해서 일해준 손가락은 이렇게 방치를 해두고 있다. 이런 한심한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이대로 가다간 정말 손가락을 잘 제거해야 될지도 모르는데 나는 병원 치료를 꾸준하게 받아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불구하고 귀찮다는 생각에 지금까지 손가락을 방치해두고 지내왔다. 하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손가락을 방치해둘 것인가? 이대로 가다간 정말 큰일 나겠다. 술도 먹지 말아야 되는데 나는 손가락에 염증을 일으키는 술도 계속해서 마시고 있는 나. 정말 한심한 이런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대충 이러면서 이제 제가 수용학원을 보내드렸는데 그분이 그 문장을 보시고 정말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는 그냥 막연하게 손가락을 치료해야 되는데 치료해야 되는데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 문장을 보는 순간 정말 적극적으로 내가 치료를 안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이후로 제가 한 열흘쯤 뒤에 피드백을 받았는데 술을 거의 안 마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매일 마시던 술을 이 문장을 보시고 거의 술을 안 마시고, 그리고 이제 병원을 직접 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물리치료를 받기 위해서 병원을 가신 게 아니라 이 치료를 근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상의를 하기 위해서 의사 선생님을 만났는데 다시 한번 재수술을 해서 손가락이 이렇게 좀 가볍게 이렇게 구부러질 수 있도록 한번 치료를 다시 해보고 경과를 한번 지켜보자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이분도 이제 그렇게 하기로 수용을 하고 이제 수술 날짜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수용확언을 적어 보내드리지 않았다면 이분은 적극적인 치료를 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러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결국은 정말 손가락을 제거를 해야 되는 상황까지도 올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EFT 수용확언을 보내드린 것으로 정신이 번쩍 들었고 뭔가 액션을 취하게 되고, 그 액션을 취한 것으로 이렇게 뭔가 방향을 잡아가게 되고, 그러면서 더 악한 조건 상황은 이제 막는 그런 효과를 EFT로 내게 된 거죠.
이런 거를 볼 때 제가 EFT는 당장 손가락을 낫게 해주는 결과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어떤 방향을 제시해주는 안내자의 역할을 해주는 게 EFT구나. 그리고 정말 EFT를 했을 때 저 역시도 이렇게 정말 뭐 이렇게 딱 결과가 주어진 그런 경우보다는 정말 아, 내가 뭐를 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마음의 다짐이 생기게 되고 그 마음의 다짐으로 인해서 액션을 취하게 되는, 그래서 액션을 취하고 또 좋은 결과를 내는 그런 경험들을 제가 많이 경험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저도 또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지금 조금 했는데, 제가 불과 한 1, 2년 전부터 살이 이제 계속 조금씩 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몸무게가 많이 <laughs> 나갔었는데, 제가 이러다가 안 되겠다. 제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고, 그래서 살을 좀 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이어트 수용학원이랑 이미지 트레이닝을 같이 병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할 때 저도 날씬했었을 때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날씬했던 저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아, 그때 저의 그런 어떤 허리 라인의 느낌, 어, 배, 아, 그래, 배가 이렇게 편안하고 가벼웠지. 그러면서 그 느낌에 집중을 하고, 제가 이렇게 날씬하다면, 아, 이렇게 예쁜 옷을 입을 수 있겠지? 하는 어떤 그런 상상을 하면서 실제 상상 속에서 제가 예쁜 옷도 입어보고, 그러면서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을 같이 병행을 한 결과, 제가 어떤 운동을 할 수 있는 어떤 여건이 마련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운동을 지금 한 달, 거의 두 달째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1시간씩 운동을 하고 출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 그렇게 제가 운동을 그렇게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침 1시간씩 그걸 하고 출근을 한다는 게 너무 대단하고, 근데 그것이 제가 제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제 안에서 그냥 스스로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나오고 그 운동을 하면서 너무 즐겁다, 행복하다라는 그런 마음도 이렇게 같이 나오게 되니까 저절로 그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살이 저절로 빠지게 되고, 제 몸의 균형이 잡혀가고 정말 제가 그 이미지에서 상상했던 그 저의 어떤 몸속의 느낌이 실제로 나타나게 되고, 그러면서 제가 지금 한 달 반 정도 만에 살이 좀 한 3, 4, 3kg, 2, 3kg 정도가 빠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을 하고 지금 있는데, 이렇게 EFT는 정말 어떤 결과가 그냥 날씬해지고 싶다면 저절로 날씬한 결과를 딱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제가 운동을 하게 만들고 그 운동을 하게 만드는 것으로 그 날씬해지겠다고 했던 그 소원을 이루어 가게끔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하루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되게 즐겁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어떤 방법 중에 하나가, 제가 최근에 또 한 달 동안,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아침 수영 학원문을 적어서 제가 단톡방에도 올리고 저 스스로도 그 수영 학원문을 보고 하루를 시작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아침에 일어날 때 너무 지겹다. 오늘도 이런 지겨운 하루를 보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우리 그 잠재의식은 잠자기 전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 생각이 나의 하루를 지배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나는 참 즐거운 생각으로 하루를 보내고 싶은데 매일매일 시작하는 하루가 너무 힘겹고 지겹고 짜증나고 오늘도 이걸 해야 되는 스트레스가 올라오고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마음들을 수용학원을 적다 보니까 저절로 마음이 막 즐거워지고 행복해지더라고요. 나는 오늘도 스트레스 받는 마음이 올라와서 하루를 어떻게 보낼까 생각하면 너무너무 지겹다는 생각이 올라오지만 이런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지겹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가 또 짜증이 올라오고 여러 가지 막히는 일들도 많을 텐데 내가 왜 이렇게 즐겁지 않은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될까? 나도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했으면 좋겠다. 배에 힘 한번 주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정말 행복하게 시작하기를 선택하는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고 사랑합니다. 이런 식으로 수용학원을 매일 아침에 적고 시작을 하다 보니까 정말 하루하루가 활기가 넘치는 그런 매일매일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잠을 8시간을 잔 것보다 오히려 5, 6시간을 자고 하루를 보내는 그런 에너지가 더 크게 또 하루를 작용을 하고, 뭔가 무의미하게 무기력하게 하루를 그냥 아침에 수영학원 없이 보냈던 하루보다 아침에 수영학원을 적고 보냈던 그 하루들이 훨씬 더 값지고 저에게 더 많은 영양가를 제공해주고 또 제가 더 많은 에너지를 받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에너지를 저절로 나눠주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마음이 행복해지고 즐거워지고 또 저의 발전이 그 짧은 시간에 또 아주 많이 일어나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얘기가 쓸데없이 이렇게 좀 길어졌는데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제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정말 EFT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EFT가 당장 부자를 만들어 줄 수도 있겠죠. 그거는 조금 얼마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장애물이라고 느끼는 것들을 되게 잘 피해갈 수 있는 길을 제공해 주는 게 저는 EFT 아닐까?
제가 지금 100일 내적 평화 과정을 세 번째 하고 있는데 정말 그 100일 내적 평화 과정 여러분들에게 강추를 드리고 싶어요. 제가 100일 내적 평화 과정을 할 때마다 정말 좋은 일이 생겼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100일 내적 평화 과정을 할 때는 저에게 뭔가 큰 문제가 있으니까 시작을 했겠죠? 근데 그 큰 문제가 있을 때마다 정말 잘 피해갈 수 있는 길을 제공을 받았고, 정말, 와, 지나놓고 보면, 와, 정말 휴 하고 그 한숨을 내쉴 정도의 그런 어떤 정말 이렇게 방패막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EFT를 아시고 계신 분들도 열심히 해주시고, 또 EFT가 뭐지 하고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다면 EFT에 관심을 가지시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좀 많이 변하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두서가 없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저의 좋은 경험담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